안녕하세요. 3D 시뮬레이션 전문기업 어반라이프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영월군 주천면 와우영월 펫 앤 패밀리 리조트 조성을 위한 기본계획 시뮬레이션입니다. 와우영월 리조트는 500m 길이의 울창한 숲길을 지나 펼쳐지는 3만 5천여 평 규모의 초대형 펫 앤 패밀리 리조트입니다. 먼저 웅장한 지붕이 돋보이는 와우 영월이 클럽하우스는 아름다운 처마 디자인과 다양한 목적의 방문객을 수용하는 시설입니다. 와우클럽 전면에 위치한 아웃도어 영화관 및 공연장은 500평 규모의 공원과 같은 공간에 펼쳐지는 초대형 500인치 야외 스크린을 통해 영화 상영이 이루어지고 평소에는 상설 라이브 공연이 펼쳐져 리조트를 찾는 방문객에게 문화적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1000평 규모의 몰디브풍 수영장은 저희 리조트의 시그니처와 같은 장소입니다. SNS에서 인기를 끌 수 있는 이국적인 몰디브풍 메인 수영장은 투숙객뿐만 아니라 외부 이용객을 통해 추가 매출이 가능한 50개 이상의 카바나가 위치해 있습니다. All day F&B 시설은 일반 고객 및 아웃도어 영화관과 카바나 고객까지 공용으로 사용하며 별관에는 비투숙객도 이용 가능한 사계절용 미디어 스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핀란드식 스파는 커플이 프라이빗하게 노천탕과 사우나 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예약제 프로그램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반려견과 함께 100평 규모의 넓은 마당 및 25평 규모의 스위트룸을 갖추고 객실 내 히노키 자쿠지, 사계절 BBQ를 설치하였습니다. 단독 객실의 타입은 A타입, B타입, C타입 세 가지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애견 스타디움은 1000여 평 규모의 수도권에서는 볼 수 없는 대규모 수영장 및 애견 놀이터로 대형견과 소형견들이 분리되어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단지에 위치한 인피니티풀은 MZ세대들이 몸매를 뽐낼 수 있는 포토스팟 수영장으로 투숙객 전용으로 운영하여 쾌적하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충분한 곳입니다.
키즈 놀이터는 국내에서 첫 선을 보이는 아이들을 위한 안전하고 재미있는 상상 이상의 테마 놀이터입니다. 저희 와우 영월 리조트 최상단에 위치하여 최고의 조망을 보유한 펜트하우스는 오직 1세대만을 위한 하이엔드급 풀빌라로 300평 규모의 인피니티 수영장을 보유하고 있으며 100여 평 규모의 최고급 인테리어를 갖춘 실내 공간은 귀하를 최고의 시간 속으로 모시는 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리조트 뒤편에 위치한 13,000여 평 규모의 숲속에 위치한 1km의 산책로는 자연 속을 거닐며 쏟아지는 피톤치드로 피로한 심신을 치유하는 데 최고의 공간이 될 것입니다. 독립된 넓은 객실과 다양하고 특화된 대규모 편의 부대시설 영혼을 위로해주는 와우 영월 리조트와 함께하세요.